의례적인 인사는 앞선 동료 의원님들의 인사 말씀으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반갑습니다. 백두대간 청정산림도시 산상과 항로의 고장 함양 출신 김재웅 의원입니다. 저는 최근 전북 무주와 경북 포항 등에서 발생한 침묵의 살인자 일산화탄소 중독에 따른 사고를 방지하고 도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일산화탄소 경보기 보급 사업을 우리 도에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달 초 전북 무주의 한 단독주택에서 일가족 5명이 함께 잠을 자다 목숨을 잃었으며 같은 날 경북 포항에서도 한 숙박시설에서 3명의 투숙객이 잠을 자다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기름 및 가스보일러 등이 불완전 연소가 되어 일산화탄소가 발생, 침실로 유입되면서 벌어진 이른바 일산화탄소 중독에 의한 사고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일산화탄소는 무색 무취하면서도 체내에 유입되면 심각한 저산소증을 유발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목숨을 앗아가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로 불리는 매우 위험한 물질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는 한 번 터졌다 하면 대형 인명사고로 이어지는 게 되는데, 지난 2018년 강원도 펜션에서도 이것이 원인이 되어 10명의 사망자가 나온 참극이 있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당시 도시가스사업법 시행규칙을 개정해 숙박업소에서는 반드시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기름 보일러나 숙박업소가 아닌 주택 등에서는 이러한 법령이 적용되지 않아 사각지대가 되었는데, 이번 무주 포항 사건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물론 이번 사건 계기로 중앙정부에서도 법 개정을 비롯한 다양한 대책이 나올 것이라 생각되지만, 당장 날씨가 추워져 보일러를 가동해야 하는 지금 시점에서 우리 도에서도 이러한 사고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사회적 취약계층, 특히 독거노인 가구에 우선적으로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통계청 2021년 자료에 따르면 현재 우리 도 관내에서는 14만 6천 호의 65 이상 독거 가구가 있어 전체 가구의 10.6%에 해당하는데, 이는 전국 평균 비율인 8.5%는 물론 전남, 경북, 전북, 강원 다음으로 높은 비율을 가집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합천의 경우 65세 이상 독거가구 비중이 26.2%를 최고를 보이고 있으며 의령, 남해, 함양, 산청, 하동 순으로 20% 이상의 비율을 가져 서부 경남 농촌 지역이 특히 관련 사고가 취약하리라 예상됩니다. 본의원이 이번 발언을 관련해서 다른 지역의 예를 살펴보았는데 제주의 경우 이미 올해 초 한국가스안전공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및 독거노인 등에 대해 우선적으로 신청을 받아 약 450가구의 대상으로 일산화탄소 경보기 지원 사업을 시행한 전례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개당 4만 원 정도에 불과해 14만 6천여 가구에 이르는 도내 전체 독거노인 가구를 지원하려면 약 58억 원의 예산이 소요되는데 이를 도와 시군이 부담하는 한편 나머지 일반 가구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자발적으로 도내 전 가구에 경보기를 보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340만 도민 여러분, 도의 제1임무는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무리 도의 재정이 한정돼 있다고 하더라도 일산화탄소에 무암기로 노출될 수 있는 도내 독거노인 가구부터 반드시 경보기를 보급해 일산화탄소 중독을 예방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희 이번 발언을 계기로 우리 도가 일산화탄소 중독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이것의 예방과 관련한 적극적인 관심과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하면서 저희 발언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